지금 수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실전 스터디를 진행하게 된 이민희입니다. 성공 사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품 전략, 그 다음에 세 번째 설계 팁, 같은 담보 대비 더 좋은 보장을 같은 보험료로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꿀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간병, 그 다음에 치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요번에는 습관을 몇 개를 좀 팁을 조회할 수 있는 팁을 말씀드릴게요. 고객님들한테 보상을 하는 설계사들은 고객님들한테 보상을 찾아주는, 내 보험금 찾아주기, 내 보험금 찾아주기 이런 부분 아시죠? 근데 그걸 우리가 보상을 다 알 수는 없겠죠. 컴퓨터가 아닌 이상. 습관을 통해서 진짜 보험금을 찾아주는, 보험을 찾아주기 이런 컨셉으로 우리가 말하시는 부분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죠. 오늘 팀장님도 잘 아시다시피 첫 번째 실손, 입통을 상해 실손 의료비 그 부분에서도 교통사고 산재 치료비 기준으로 50% 찾아줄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종수술비라고 옛날에 생명보험의 종수술비, 거기서 보면은 우리 뭐 CI가 안 좋다, 옛날 보험 CI가 안 좋다, 근데 옛날 보험 사망보험이 꽉 찬 그런 이제 주계약이 사망보험금만 있는 거 안 좋다라고 하지만 수술특약이라고 있어요. 정기수술특약이라고 뭐 그런 특약들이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증권을 받아보거나 혹은 보장 분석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봤을 때 2007년 이전, 2007년 이전도 2009년도도 포함되는 상품이 있어요. ING나 또 외자계열 회사 보면 보통 2009년인데 보통 우리 지금 국내 보험에서는 2007년 이전 종신보험에 보면은 종수술특약, 그러니까 종수술비라고 하죠. 수술특약이 있는데 거기서 1, 3종, 여러분 많이 아실 거예요. 1, 3종에 준하는 수술특약에서는 제일 많이 나오는 이제 뭐 수술 혜택이 있는 부분이 바로 치조골 수술 아시죠? 임플란트 했을 때, 예, 거기서 한 50만 원 내지 2종에 준하는 이제 100만 원 혹은 50만 원. 그러면은 아, 나 안 그래도 잘 됐네. 나 치아보험 이거 들려고 했는데 고객님 이거 제가 50만 원 두 개 찾아드렸어요. 임플란트 두 개 하면은 50만 원, 50만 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당 50만 원 내지 100만 원의 수술비가 치조골 이식 수술, 즉 임플란트 수술할 때 나온다는 거. 그거 유념해 주시고, 또 두 번째는 수술 특약을 남겨놓고 부분 감액하라고 하시면 좋으세요. 근데 이거를 이 보험이 CI야. 혹은 주계약이 막 정말 막 1억 들어있는데 수술특약, 입원특약 하나 걸쳐져 있네. 부분 감액 해주세요. 주계약을 최저로. 어차피 우리가 지금 부분 해지에 대한 어떤 배서, 즉 감액은 아시죠? 그 수정을 해줄 때, 그런데 생명보험 증권이나 생명보험 보장 분석을 봤을 때 겁이 나.
어떻게 해주고 이거 해놓는데 욕먹으면 어떡할까? 그런데 이 사람의 뭐 잘 아시겠죠? 병력을 체크를 해서 생명보험을 없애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고객이 있을 수 있겠죠. 그분은 건강하신 분? 아니면 보험이 너무너무 많으신 분. 옛날에 2003년도 두 개 있는데 2009년도에 하나 가입했네? 예, 그런 거는 가능할 수 아시죠? 그러면 이 증권에 대한 실효성, 가용성은요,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수술비가 있네? 근데 1, 3종이네? 그럴 때는 주계약을 최저로 수술특약을 남겨놓으시고 혹은 입원 특약이 80세 만기권이 있어요. 옛날 보험 아시죠? 거의 80세 만기인 거 아시죠? 주계약은 종신이지만 특약 부분, 수술 내지, 입원 내지, 재치료, 재사망 등등등에 대한 특약은 옛날 거는 거의 특약이 몇 세 만기? 80세 만기시잖아요. 근데 오히려 80세 만기가 안 좋은 게 아니에요. 복층으로 가져갈 때는 이 얘네들이 80세 만기도 남겨두는 게 좋겠죠. 아까 앞서 말씀드린 전제조건도 10년 벌써 냈어. 그럼 이 사람 10년만 내면 돼. 근데 80세 만기로 가져가는 상품들을 놔두게 하고 우리를 통해서 진단비 100세로 가져가게 하면 되니까 입원 일당 3만 원 나오는 거는 10년만 내면 끝나죠. 그래서 다 없애면 안 된다. 즉 주계약을 최소 수술특약 남겨놓고 80세 만기 입원이어도 남겨놓으시라. 나머지는 다 없애도 되겠죠. 그럼 우리의 목적은 뭔가요? 우리 최고의 우리 프라임에셋 115 본부의 우리 재무설계사의 소명은 내 보험 하나로 그 사람의 보장을 더 제대로 맞춰주는 그런 일에 있죠. 그런 우리가 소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증권에 대한 어떤 그 리모델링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명보험에서 성공사례 공유죠, 지금. 그럼 우리 고객님한테 이런 화법을 얘기를 해줘야겠죠. 고객님, 이거 다른 데서 재무설계 받으시면요, 다 깨라고 말씀드리셨을 거예요. 깨라고 했어요. 아니요. 깨지 마시고 이거 10년만 더 내서 치조골도 나오고 용종 제거도 이중으로 나오게끔 제가 세팅해 드릴게요. 어떻게 하실래요? 성공사례 하나의 화법이 될 수 있겠죠. 저희가 생명보험을 딱 받았을 때 잘 모르는 거에 대해서 끝나시면 안 되겠죠. 생명보험의 증권의 활용도를 좀 알아놨을 때 고객님들한테 용종 제거도 종수술비 나오기 때문에 용종 제거는 몇 종인지 아시나요? 1, 3종 중에? 네, 옛날 거 1종. 근데 1종은 범위가 10만 원, 20만 원이 아니고 50만 원짜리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러면 용종 제거해서 생명에서 받고 지금 우리한테 가입하는 직원 수술비 넣어주시잖아요. 두 개에서 받으실 수 있는 거에 대한 베네핏도 한번 알려주시고, 첫 번째 치조골에 대한 종수술비 혜택, 그다음에 입원비도 80세 만기지만 낸 날이 많아, 2009년 전에 거 우리가 증권을 받는 기준으로 본다면 벌써 낸 날이 10년 이상이면 입원비도 내시라. 이번 저기 LTC 특약이라고 있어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잘 보시면은 LTC 특약인데 LTC 특약이 장기 요양 상태가 됐을 때 납입 면제가 되거나 혹은 연금으로 계속 주는 그런 특약이 있어요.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즉 생명증권상 LTC 특약이라고 있어요. LTC나 혹은 장기 요양 상태가 됐을 때 GI, CI 보험에 그게 들어있는 게 있어요. 예, 그러면 그거는 지금 우리가 말하는 간병보험이에요.
그래서 그게 보험료가 뭐 몇천 원밖에 안 한다. 우리 지금 기준은 2009년 전에 거 보험이죠. 생명보험 증권. 근데 낸 날이 얼마 안 하고 보험료도 9,000원, 10,000원밖에 안 한다. 그럼 그분은 간병보험 9,000원 드신 거예요. 납입면제도 된다 하니 그런 특약은 좀 남겨주시게. 그럼 우리가 이런 진짜 있는 그대로 읽어서 설명해 줬어요. 그분이 더 해지를 다 하시지 않게 보장을 좋은 거는 살려 가져갈 수 있게 했어요. 성공사례 될 수 있겠죠. 요거는 살려두시되 제가 추천해드린 이게 같이 껴서 완벽하게 리모델링 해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성공사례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약관을 난 모르겠어요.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나 모르겠어요. 라고 분명히 question 나오겠죠. 그러면은 아까 다시 앞서 돌아갔을 때 약관조회. 혹시 이거 활용해 보신 적은 있으시죠? 들어가게 되면 이제 요 화면 뜨죠. 화면 떴을 때 회사 선택하셔서 여기 들어가서 예를 들어 라이나. 요즘은 저 라이나 거 많이 보거든요. 옛날 사람들 라이나 게 많잖아요. 근데 무조건 깨라고 말씀 안 드리니까 여기도 들어가야겠네요. 생보 초이스하고 회사 초이스해서 그냥 뭐 테마만 그냥 어떤 종류, 제가 이름까지 다 알아두지만 알지 못한다면 하나를 봤을 때 이름이 굉장히 잘 나오죠. 이름 전체 아니면 가입연도, 우리 보장분석통에 가입연도 나오죠. 그럼 그렇게 해서 약관 보기 하나 눌러볼게요. 이제 약관이 정말 좋게 나와요. 요즘 옛날 사이트 들어가서 공시실 들어가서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렇죠? 공시실 그런 거 필요 없이 들어갔고요. 자, 여기서 컨트롤 F를 눌러서 찾기 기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돋보기 각각 도구를 찾으셔도 되십니다. 그래서 그 해당되는 특약의 내용을 빨리 알고 싶다. 거의 책 수준이죠. 전과 수준인데 약관은 우리가 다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눈 빠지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 상해라고 친다면은 내가 뭐 상해로 넘어져서 다치는 부분이 있을 때 상해를 찾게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파랗게 상세하게 뜨죠. 그럼 이거는 상해 또는 질병으로 장애 분류에 나오는데 골절이 상해도 될까라고 하는 옛날 치아보험을 우리가 찾고 싶을 때는 위아래 화살표를 통해서 내가 있는 부분을 찾으면 되겠죠. 지금까지 나온 건 장애이기 때문에 어떤 고객님이 예를 들어 나 뭐 밥 먹다가 이가 깨졌어. 근데 이거 할 수 있어? 요즘 많죠. 식당에 가면은 식당에 가서 뭐 깨졌는데 금 갔는데 아 됐어 라고 하지 마. 됐어 하지 마시고 내 옛날 치아보험에서도 이제 골절 치아 나오는 부분도 찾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꼭 치아보험 아니어도 내가 상해보험 내지 옛날 통합보험에서도 들어가는 부분을 또 찾으면 되겠고, 두 번째는 이건 번외안이지만 내 식당에서 이거 깨지면은 식당 주인한테 꼭 얘기해서 오히려 나에 가입돼 있는 보험보다 더 많이 받으세요. 두 가지 받으십니다. 치료비 플러스 위로금. 그건 배상 책임, 우리 이제 팀장님들 전문가시니까 아실 거고요. 그래서 그렇게 안내한다면 이것도 하나의 성공 사례. 우리가 보통 좋은 상품을 해서 또 추천을 해주지만 내 고객님한테 어차피 보장분석 저희한테 맡기시죠. 지금 다 병원에 계시고 또 지인들 통해서 보장분석을 통해서 요즘 보장분석 아니면 안 되죠. 요즘은요, 증권 다 갖고 오세요 라는 것도 물론 괜찮은데 요즘 그렇게 안 하죠. 증권 뭐 있으세요? 처음에 얘기했다가 증권 없다 하면은 그럼 제가 다 봐드릴게요.
그렇게 하는 화법도 좋으십니다. 우선 증권 다 준다 하면은요, 증권 없어도 돼요라는 말보다 우선 증권 있으세요? 증권 다 없으시면 제가 그냥 알아서 해드릴게요. 이런 화법으로 좀 더 우리 베네핏을 좀 강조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요렇게 성공 사례 제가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요렇게 또 다음을 위해서 요렇게까지 줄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상품 전략 그런 거죠. 약간의 사실 우리가 병력을 질병으로 넣고 싶어. 뇌혈관. 그러니까 3대 진단비 위주로 넣고 싶은데 3개월 지금 병원복 입고 있어. 그러면은 그런 분들도 지금 입원을 하고 있지만 이 사람이 나한테 가입을 해서 나중에 들어갈 거 지금 들어갈 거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기한은 조금 땡겨서 얘기해야 돼요. 퇴원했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하나 히든 팁이에요. 근데 맞긴 맞죠. 왜냐하면 연계성을 따지지 않게 보상을 나갈 때는 그에 의한 나갈 수 없는 면책에 대한 연계성을 직접 입증을 해야 돼요, 고객이. 근데 나는 골절로 다쳤어요. 어깨, 탄탄, 회전근 찢어졌어요. 그래서 찢어졌는데 이게 암하고 상관이 있나요? 내하고 상관이 있나요? 근데 고지는 해야겠죠. 그래서 고지 기간을 조금 땡겨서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사람이 나한테 가입을 지금 바로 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다 하더라도 나중에 그러면 위반돼서 3년 내지 5년 뒤에 탈 때 그 기한을 서류증 갖고 오라고는 소리 안 해요. 왔다고 해서 날짜가 틀려도 강제 기한은 2년 넘으면 강제 면책 사유는 지나기 때문에 그래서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너무 깊게 들어간 거긴 한데 그 날짜 떼와라, 그 날짜가 왜 일주일 텀이 있냐, 그런 걸로 절대 따지진 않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진짜 지금 가입은 했어. 근데 우린 좋은 정보를 줬는데 퇴원하면 우리 접점이 있어요, 없어요? 별로 없죠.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우리 어차피 좋은 정보 줬고 우리한테 가입을 유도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는 승인이 관건이죠. 어떻게 보면 좀 타이트한 데 있어요. 삼성은 물론 상품이 되게 좋았죠. 지금은 좀 안 좋아졌는데 갑자기. 삼성이 저번 달까지 되게 좋았는데 심사자가 상관도 없는데 다 빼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해. 근데 그거는 그런 케이스가 삼성을 어떻게 넣어야 된다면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는 우리가 조금 그 아까 말한 어깨나 혹은 지금 교통사고 났어. 2주가 됐대. 2주 되면 어마무시하잖아요. 병원에서도 1주가 넘으면은 뭐가 되든 자르려고 해요. 그러면 일주일. 이해되시나요? 지금 청구 안 했잖아요. 우린 입원 보고를 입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지금 청구하지 않은 상태죠. 그러니까 넘어는 가요. 이해되시죠? 근데 고지사항을 틀린 거에 대해서 약간의 노하우를 쓰자는 거죠. 되게 꿀팁이지 않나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는 사실 가입을 시켰어요. 근데 물론 고지를 2주인데 1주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상 이 사람 압류심 들어갔어요. 문제 있다 없다? 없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운전자 상해는 그거는 이제 맞죠. 근데 그 부분은 이제 경증 예외질환, 경증질환 예외질환 아시죠? 거기에 준하게 하되 지금 이 사람이 일주일이 됐어요. 근데 보통 요거는 제가 매니저님만 통해서도 심사 통해서 들었는데 3일이나 5일까지는 괜찮대요.
근데 7일 이상 7일 이하라고 아시죠? 그 카테고리가 7일 초과 7일 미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주일 정도 됐어. 그럼 빨리 5일로 넘겨요. 이 사람 나를 만난 시점이 7일이야. 그럼 5일 정도로 해서 유도리 있게 넘기되 2주 차야. 이제 나이롱 환자들 있잖아요. 2주 됐고 나 또 올 거야 막 이런 분들은 그냥 패스하거나 아니면 그대로 올리되 거절됐으면 거절된 채로 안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땡겨주는 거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암내심이다. 암내심은요, 아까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7일 고 초과는 상해보험이고요. 그 다음에 암내심, 우리가 보통 딱 눈에 너무 띄게 잘 돼 있죠. 뇌혈관 구멍 뚫려 있고 혈관 구멍 뚫려 있는데 이걸 보완해야 되는, 질병 보완해야 되는 유병자분들, 병원에 있으신 정말 보장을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은 상해력을 좀 더 그냥 좀 추상적으로 정확히 막 추상적으로 해주셔서 고지사항 다 넘어갑니다. 그래서 빨리 체결을 하셔서 우리가 잘 관리해드리면 되죠. 나중에 보상 탈 때도 보상에 대한 내용도 좀 아셔서 그렇게 안내를 나중에 해드리면 되는데 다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이제 상품 드리고, 상품은 요즘은 좋은 게, 예, 뇌혈관 허혈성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상품 전략에서 추천드릴 만한 게 농협. 농협은 지금 이 뇌혈관 2000, 2000, 뇌혈관 허혈성 아직 2000, 2000 들어갑니다. 예, 2000, 2000 들어가고요. 농협은 가성비 보험 들어보셨죠? 가성비 보험. 가성비 들어가면 뇌혈관 허혈성 2000, 2000 들어가면서도 종수술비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종수술비 들어가는데 많아라고 하지만 아까 말한 뇌혈관 아직 2000, 허혈성 아직 2000 들어가면서 질병, 예, 질병 손해 보험.
농협 손해요?
13 종수술비, 질병 수술비, 상해수술비, 종수술비 다 들어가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좀 더 종수술비에 대한 메리트도 가져갈 수 있게 좀 도와줄 수 있겠죠. 그런 거 있고요. 후유장애 3% 1억 5천 들어가요. 근데 연계를 좀 해야 되는 게 문제가 있지만 1억 5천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저기 14급 저기 50만 원 들어가는데 면서 가성비 대비 괜찮은 데가 지금 롯데손해보험인 거 아시죠? 운전자 보험. 그러니까 똑같이 2, 3만 원대로 하는데 후유장애 3% 들어가고요. 후유장애 3% 1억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입원비가 상해 입원비 3만 원, 교통상해 입원비 3만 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14급 50만 원 다 들어가고. 그치만 또 우린 빨리 전략을 짜야 되겠죠? 일상배상이 안 들어가요. 그럼 일상배상을 넣어야 되는 분이면은 DB로 가세요. DB는 DB 괜찮아요. DB도 지금 얘기하는 거 더하기 플러스 일상배상 책임 들어가고요. 보험료가 은근슬쩍 내려갔어요. 전에는 한 작년까지만 해도 14급 기준에 50만 원 들어가는 걸 치자면 무조건 10,000원대 막 8,000원대 이렇게 그 보험료 그것만 차지한 게 많았었거든요. 자부상. 근데 지금 조금 내려갔어요. 내려가서 저는 박빙, 지금 이제 우리 지금 그건 한 달 동안 또 얘기할 수 있는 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롯데하고 DB 추천해드려요. 어차피 3개월이면 이제 무너졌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추천해드리면 우리는 빨리. 그럼 다른 상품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 우리 이길 수 있겠죠. 뭐 14급 기준에 거기는 지금 접촉사고 나면 50만 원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이걸로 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게끔 비교 좀 빨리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리고, 마지막 상품 전략은 저는 요즘 연금 상품 많이 얘기하고 있어요. 연금 상품. 연금이라는 부분은 늘 항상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 있으면 또 한 군데 더 하시는 그런 니즈가 생성돼 있기 때문에 고객님 이렇게 절감하시고 요즘 연금 준비 놓치고 있는 분들 좀 많이 요즘 하는 트렌드다. 우리가 말할 때도 이 보험도 하시고 이 보험도 보세요 보다 아까 간병하고 치매처럼 광고가 많이 하잖아요. 요즘은 연금을 많이 놓치고 있지만 정말 노후자금 또 다시 생각할 때다. 세상이 흉흉할수록 내 노후자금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연금을 얘기를 해서 커뮤니케이션 좀 되는 분들한테는 종신 1대2 추가 납입, 1대2 추가 납입을 말해서 그런 부분을 괜찮다 하시면은 추천해드리되 아니면 연금의 목적성 그대로 추천해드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연금은 우리가 뭐 많이 추천해드린 DGB생명이나 아니면은 제일 좋은 상품을 보자면 동양생명. 표로 보자면은 이제 환급률이 또 높기도 하고 나중에 연금 재원으로 돌릴 때 그때 연금으로 개시되는 그 주머니가 비교 13개 정도 비교표 보면은 거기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저는 어제 터치해서 계약을 요번 주에 하기로 한 고객님인데요. 이제 그 디딤돌 플러스 유니버설 통합 종신보험. 지금 3월 달에, 예, 지금 다음 달에 우리 보통 뭐 인스타나 뭐 페이스북이면 요즘 많이 우리가 접하는 그런 내용인데 다음 달에 예정이율이, 예, 그것 때문에 변동 때문에 보험료가 또 많이 올라간다고 하죠. 물론 뻔하지 뭐 맨날 하는 소리라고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관심 있는 고객님이 있어요. 우리는 그 뻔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러면서 지금 막상 이 타이밍에 준비할 사람은 다음 달보다는 지금 달이 낫다는 걸로 얘기를 해줘야 될 입장이고, 그런 거에 맞물려서 가자면 뭐 뽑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디딤돌 플러스 유니버설 통합종신보험의 장점은 유니버설 기능, 즉 중도에 중도인출 추가 납입 자유로울 거고요. 자유롭습니다. 어떤 보험은 뭐 10년 뒤에 혹은 요즘 또 핫하죠. 신한생명 굿라이프 굉장히 핫하죠. 그거의 조건에 부합한다면은 정말 굿라이프 최고입니다. 굿라이프 최고입니다. 왜냐면은 그 납입한 기한 동안에 정말 내가 아무것도 안 깰 자신 있다. 그러면은 굿라이프가 최고고요. 내가 돈 내다가 혹시나 몰라서 뭐 5년 뒤에 깨고 8년 뒤에 깨고 납입기간 상관없이 중간에 내가 빼서 쓰고 또 아무 때나 넣고 싶다 하시면은 디딤돌 유니버설 통합 종신보험 좋고요. 10년 내에 3.0%. 여긴 기재가 정확히 되어 있죠. 확정이율이라고. 공시이율과 확정이율의 차이는 틀리죠. 그래서 확정이율 3.0이고 10년 이후에는 2.85. 즉 10년 이후부터는 평생도록 2.85인데 이런 메리트를 가지고 제가 얘기한 거 아니겠죠. 자, 그래서 연금 요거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연금에 대한 목적 재원을 만들 때 5년 납, 요번 지금 7년 납 하시기로 하셨어요. 나 7년 동안 저축할 거야. 그래서 그럼 얼마 정도 하면 괜찮죠, 설계사님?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보통 그런 질문 많이 받으시죠. 나는요 50만 할 거니까 짜주세요 하시는 분도 없으시잖아요. 물어보시잖아요. 외려. 그러면 한 50만 원, 60만 원 정도 주머니 확보하세요. 주머니라 하는 건 우리 입장에서는 주계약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더 넣을 수 있는 여력. 근데 분명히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추가 납입을 무조건 하셔야 돼요.
저는 제가 억지로라도 추가 납입을 시켜버려요. 그러면 이 돈이 올라가는 재미가 너무 버라이어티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고객님한테 체결이 됐을 때 꼭 당신이 지금 추가 납입 1대2 한 거를 맨 앞장에 또 다시 한 장 더 출력을 해서 그 저희 주는 파일에다가 맨 앞에 또 드려요. 이거 보시라. 이거 보셔서 나중에 우리가 1년, 2년 뒤에 와이프 거 하나 이구자 하세요. 이렇게 말하기도 좋습니다. 계약을 위해서가 아니고요. 진짜 이 고객님한테 되게 좋은 상품이에요. 1대2인데 잠깐만 제가 7년 납짜리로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7년 납 하시기로 하셨고 90만 원 하시기로 하셨어요. 즉 30만 원 주계약, 30만 원 주계약 넣고 60만 원 넣어서 90만 원, 딱 7년. 자, 그러면은 7년 됐을 때 얘가 납입한 주머니는 그래서 90만 원을 7년 동안 넣는 고객님입니다. 이분 7년 됐을 때, 즉 48세 정도 됐을 때 7,600만 원, 약 7,600만 원 돈이 모여져 있어요. 내가 지금 90만 원이면 어떻게 보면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꾸준히 작은 게 아니고 큰 돈으로 적금을 7년만 넣었다고 칠게요. 7,600인데 우선 100%는 됐어요. 100%는 됐어요. 왜냐면 이 사람 7년을 하기로 했으니까 7년 뒤에 내가 100%는 무조건 끌고 나갈 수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이 7년부터 10년까지는 3%로 굴러가겠죠. 쭉 가다가 연금은 언제 정도 개시하나요? 연금 필요한 나이. 60 내지 65세, 60세를 한번 볼게요. 60세 됐을 때 정확하게 41% 이율이 붙었어요. 즉 아까 내가 낸 돈 7년만 냈던 7,600이 1억 700만 원이 됐어요. 여기서 또 계속 불어나서 65세 정도 되는 시점은 67%. 즉 변액이 아니기 때문에 1원까지가 정확하게 내 돈이 시뮬레이션이 돌아가는 거예요. 중간에 그런데 내가 50세가 됐어. 해외여행 가고 싶어. 1,000만 원 중도 인출 가능하세요. 1,000만 원 빼서 썼어요. 그러면은 시뮬레이션이 그래도 1,000만 원을 뺀 나머지 지금 여기 8,379만 원의 환급률이 있는데요. 7,000을 뺐다 칠게요. 그러면 약 7,300이 있겠죠. 7,300이 또 지 혼자서 어떻게 굴러가죠? 3% 내지 2.85% 도예로 굴러가기 때문에 내 연금 재원 또 쓰고요. 그래서 저는 이 상품을 이렇게 말씀드려요. 내가 이벤트 목적작을 만들었지만 중간에 이벤트가 있을 때 그렇게 중간중간에 빼서 쓸 수 있습니다. 얼마만큼? 해외 환급률 기준에 90%만큼. 연 12번 중도인출 하는데, 자, 요거 있으면 약관대출은 요즘 한 7%, 6, 7% 이율이 붙죠. 약관대출 아니고요. 약관대출 아니고 중도인출을 통해서 공짜로 약 2,000원 정도, 금액이 높으면 2,000원 정도 수수료 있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거의 공짜죠. 내가 모인 재원에서 돈을 빼서 쓰고 내가 약관대출이나 대출 줄 필요가 없고 지금 활동기 때 돈을 모을 수 있는 시기 때 3%의 금리에 잔금장치를 해놓을 수 있는 베네핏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요거 지금 내가 고객님 이거 1대2 하면요. 해외여행 1,000만 원 빼서 쓰시고 뭐 확정금리 얘기하면은 아, 나 이 상품 좋아하시는 분 없겠죠. 아까 앞서 말씀드린 우리 보장구성을 통해서 고객님들 여러 명 만나죠. 그때 연금, 저축에 대한 필요성을 하나 말을 하고 거기서 귀를 열리는 분들한테는 이 혜택을 돌려주는 그런 걸로 하시면 좋고요. 오늘 이 내용 아마 좀 포스팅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내용 사실 많이
협업 클래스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 누르셔서 온라인 비즈니스의 꿀팁을 시청해보세요.
이제 설계사분들이나 이제 컨설팅 하시는 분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도 얘기를 할 수 있는 입장이에요. 왜냐면 정말 괜찮은 상품이고요. 저는 8년 전에 DB생명으로 피보험자를 남편으로 해서 <laughs> 피보험자를 남편으로 해야겠죠. 그래서 사망 수익자를 저로 해서 이거 그때 <laughs> 4.2인가 그랬어요. 4.4, 그 정도. 그걸 확정이율 지금 상품 아직 있어요. 1대2 추가 납입을 해서. 그래서 10년 납해서 좀 있으면 2년만 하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불어나 있고 사망보험금도 이렇게 불어나 있어요. 네. 아시죠? 이거는 사망보험금도 추가하면 때 사망보험금도 올라가요. 혹시 아셨나요? 이건 뭐 아시면 다행이고요. 제가 추가 납입을 할 때 추가 납입을 돈을 내가 저축으로 하려는 거지 이 사람 사망보험 높여야지라는 취지는 물론 철저 목적이 아니지만 덩달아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사업비는 추가 납입분에서는 떼지 않습니다. 추가 납입 1대2, 즉 2배를 할 수 있는 회사는 한 지금 3군데? 4군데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를 안내해 줄 수 있는 우리가 어떤 정보력도 알아놓으면 좋고요. 이걸 추천을 첫 번째 해둔 것도 좋지만 보장분석 우리 팀이죠. 보장분석에서 만나는 사람들한테 이 정보를 접점을 한번 놓치지 말고 해드리는 거죠. 그 우리 소득도 높아지지만 그분이 필요한 저축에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것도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거 쭉 가져가서 이분이 오케이 하고 마지막에 너무 좋다고 느낀 게 바로 맨 마지막 환급률이었어요. 좋다. 나 그냥 꾸준히 가져간다. 근데 이거 그대로 묵혀뒀다고 칠게요. 400% 정도 돼요. 99세에 7,600이 3억이 됐죠. 약 3억. 근데 더 좋은 거는 내 사망보험금도 3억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이건 아시죠? 어떻게 점점 올라갔을 때 사망보험금이 내 환급률과 비슷해지잖아요. 끝까지 갔을 때. 즉 환급률로 봤을 때 400%라는 걸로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 저축이나 연금은 50에서 100은 다 생각은 하시거든요. 네. 특히 활동기일 때. 물론 지금 60세, 70세도 가끔 연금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런 컨셉의 일시납이 있습니다. 그럼 일시납의 공시율도 얼마일까요? 똑같이 3%예요. 그러니까 일시납 내지 활동기에 젊으신 분들이 저축 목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연금보험이라든지 저축보험을 생각할 때 오래 가져가실 수 있고 내가 당연히 여력상 되는 주머니 안에서는 종신보험 1대2 추가 납입을 통해서 단기납 상품 꼭 추천해 드릴 만합니다. 베스트라고 생각하고요. 설치가 지금 안 되시고 있어서 예. 동양생명 들어가시면서 로그인은 다 각각 들어가셔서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럼 가상설계 들어갈 때 고객관리가 있고 가입 설계가 있어요. 가입 설계에서 들어가셔서 상품이 이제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가상 고객 누르시면 되세요. 왜냐면 가상 설계 우리 지금 그걸 할 거니까 지금 주민번호 아니면 뽑기만 하면 되시는데 그래도 고객님을 만날 때 자기 그 나이 거는 맞춰주면 좋잖아요. 여자 남자 또 틀리긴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제 디딤돌 유니버설 통합 종신보험이 있고요. 환급률 제일 좋은 상품은 군이 있어요. 체증형 제일 높은 게 있어요. 혹시 아시나요? 체증형 트리플 체증형을 하시면 됩니다.
트리플 체증요.
트리플 체증형, 트리플 체증형 제일 높은 게 있어요. 그게 환급률을 제일 높여요. 사망보험금 제일 낮춰주는 대신 환급률을 제일 높게 도래하는 그 플랜이에요. 그래서 트리플 체증형 제일 높은 걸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설계하실 때 옵션 기능이 있어요. 무조건 출력 누르지 말고 출력 누르면 뭐만 나온다? 그냥 일반 추가 납입 안 한 게 나와요.
음.
추가 납입 옵션이라고 해서 그거를 설계를 해주는 거죠. 근데 왜냐면 이게 추가 납입을 하는 것도 있고 그 설계 기한 개월을 0으로 해야 돼요. 1, 2, 3 측정하는 게 있는데 0으로 해야지 첫 달부터 나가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설계 기한을 개월수를 치는 게 있는데, 그렇죠.
추가납입 설계.
설계 추가 납입 옵션 기능에 그 개월수를 쓰는 게 0개월부터 1개월 해버리면 또 틀려져요. 그러니까 0개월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금액은 1대2 30만 60, 뭐 100이면 200 이렇게 해서 넣고 적용을 두 번 눌러야지만이 생성 이안에 프린트가 돼요. 그래서 그래요. 오늘 그럼 이렇게 스터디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주시죠.
지금 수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